근데 4월생들이 유독이나 유별나게 주색잡기 때문에 망하는 경우가 무척이도 많대요. 그러니 망신 떨 일도 많고 뭔지 모르게 사람들한테 실수하고 하는 경우들이 참 많겠죠? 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태어난 날짜의 성향, 성격 이런 부분을 조심해라, 이런 거를 조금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좀 재밌으셨나요? 이번에는 내가 태어난 달에 들어있는 성향, 성격, 그리고 내가 조심해야 되는 것들, 이런 부분을 조금 설명을 해드려 볼까 합니다. 먼저 1월생들은 귀인의 도움을 받고 포부가 크고 모험심이 강하대요. 이런 사람들은 정말 내 평생 동안 버라이어티하고 힘든 일들, 즐거운 일들, 이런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나. 이런 사람들은 객지에 나가서 사람들을 상대하고 사람들을 만나야 되고 또 무언가 사람들과 같이 공유해야 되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외국에 나가서 성공하시는 분들 역시 계시다. 근데 1월생들이 특히 조심해야 되는 거, 정초에 들어오는 관재, 그리고 연말에 들어오는 관재, 구설, 시비, 다툼 많이 조심해야 돼요. 2월달생들은 그냥 무해무덕하게 사람들이랑 융화를 하면서 잘 이어나가는데 그 잘 이어나가는 것 때문에 사람들로 인한 실패수, 손해수 이런 것들이 조금 많아요. 그리고 밖에 나가서는 사람들과 참 잘 어울리고 사람들과 잘 만나고 하는데 집안에 들어와서는 뭔지 모르게 부적응하고 또 부모가 한 거에 대한 원망, 원책 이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대요. 이 2월생들은 어머니가 재가를 해서 의붓아버지 밑에서 크는 경우가 종종 있답니다. 또 아버지가 재가를 하셔서 의붓어머니 밑에서 크는 경우가 종종 있답니다. 3월생들은요, 정직하고 남들이 봤을 때 대인배처럼 보이고 무언가 남들한테 되게 괜찮아 보이는 면들이 많은데 이런 사람들이 사기꾼한테 당할 가능성들이 매우 높대요. 초년에 고생을 하나 중년에는 성공을 하고 말년에는 그래도 편안함을 갖고 사시는 경우가 매우 많답니다. 근데 외로움을 갖고 사는 경우가 더더욱이 많답니다. 근데 사람들한테는 인정은 받아. 근데 실속은 없어. 이런 경우들이 참 많대요. 4월생. 자, 마음이 선하고 남들한테 보여줬을 때 관대해 보이고 또 많은 것을 포용하려고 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근데 4월생들이 유독이나 유별나게 주색잡기 때문에 망하는 경우가 무척이도 많대요. 그러니 망신 떨 일도 많고 뭔지 모르게 사람들한테 실수하고 하는 경우들이 참 많겠죠. 그 다음에 내 부모한테 재산을 물려받았다 하면 그 재산을 날려버릴 가능성이 매우 크대. 그 재산을 다 날려버리고 나서 이제서야 아차 중에 생각이 나서 아, 내가 정신을 차리고 일을 해야지 하면서 자수성가하는 경우들이 많답니다. 근데 또 4월생들이 일확천금을 꿈꾸고 분명히 내가 한 가지를 아, 이 일을 열심히 하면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가면 되는데 그것을 못하고 그냥 이거 잠깐 저거 잠깐 하는 경우들이 없지 않아 조금 많답니다. 그 다음에 5월생들 너무나도 화려한 생월을 가지고 있어서 화려함을 많이 비춰 보이는 사주기는 하나 실질적으로 내실이 깊지를 못하고 내 부모가 살아있을 때 내 부모의 재산을 탕진을 해서 손해보는 경우가 없지 않아 조금 많답니다. 성질은 온순하고 또 온화해 보이고 남들한테 평범해 보이기는 하나 성격이 급한 것 때문에 손해보고 손실을 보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니 성격을 조금 누그러뜨리고 조금 사람들의 발맞춰서 같이 나가야 될 필요성이 분명히 있어 보여요. 6월생들은 온순하고 온화하고 남들한테 보여줬을 때는 내 심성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편안한 부분은 있으나 어찌 보면 고집이 세다, 아집이 세다, 남들한테 보여줬을 때 저 사람은 왜 저렇게 고집을 부리지? 독일병정 히틀러인가? 이런 <laughs> 소리를 들을 가능성이 매우 커요. 이런 분들은 고질적으로 심장 쪽, 혈관 쪽, 혈압 쪽 이런 쪽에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무척이도 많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이 다 음력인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감사합니다.